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 아주 특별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환상적인 분위기입니다. 경이롭습니다. 이런 데가 있었나? 저도 처음 의뢰를 받고 가봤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마치 중국의 장가계 축소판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이 아름다운 모습 말로 다 설명하기가 어렵겠습니다. 따라서요, 먼저 드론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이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먼저 위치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충남 공주시 의당면 청룡리 산 칠십사 번지 일 원입니다. 공주시내와 의당면 소재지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공주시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공주에 사시는 분들도요, 여기 이런 곳이 있는 줄 아직은 모릅니다. 공사 다 끝나고 나면은요, 그때는 정말 공주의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만여 평 정도의 토지에요, 주인이 관광타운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중요, 가든과 카페할 만한 자리, 이 두 필지만을 매각하는 겁니다. 각 이백 평씩입니다. 분할해서 매매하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창고 용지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관광타운이요, 여기에는 어린이 물놀이장, 그러니까 수영장이요, 족, 족욕장, 또 야외 웨딩홀, 펜션, 이런 시설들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런 거는 주인이 직접 운영할 예정이고 가든, 카페 자리 이렇게 두 필지만 팔려고 내놓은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가든이나 카페를 생각, 생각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 꼼꼼히 보시고 이 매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을 걸고 강력 추천합니다. 여기 위치 좋아서요, 가든, 카페, 장사 잘 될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관광 삼아 오시는 분들 뿐 아니고요, 공주 시내에 사시는 일반 손님도 오시기 아주 편리합니다. 공주 시내 법원을 기준으로 하면은요, 약 삼 분, 이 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고객 접근성 아주 양호합니다. 그래서 장사 잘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다음 지도 보면서 위치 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공주 시내 삼 분, 세종시 십 분, 그리고 서세종 아이씨, 공주 아이씨 모두 오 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주, 세종에 사시는 분들이 관광, 힐링 장소로도 제격입니다. 그동안 제가 많은 매물 소개해 왔습니다만요, 오늘 이 매물처럼 소개하면서 또 방송하면서 흥분되는 것은 처음입니다. 마치 장가계에 왔나 착각할 정도로 흥분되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든이나 카페 하실 분에게 추천하는 토지입니다. 이백 평씩 두 필지고요. 평당 백팔십만 원. 그래서 매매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가격은 고정가입니다. 여기 주인이 현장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주인 만나게 되면요, 직접 설명 들으셔도 되지만요, 가급적 저희 안내를 받아 주십시오. 주인이 바빠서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수 없으니까요, 가급적 저희가 손님한테 안내하고 설명해 주면 좋겠다. 주인께서 이렇게 특별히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유튜브 영상 보시다가요, 다시 보려고 하는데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 네이버 검색창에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치시고 검색하십시오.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에서는요, 수백 개의 매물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 유튜브 영상 올려놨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열 번이건 스무 번이건 편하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물건지 번지수도 공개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한 인증 절차 거치면은요, 저희 홈페이지에서 물건지 번지수, 등기부등본, 지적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은 이런 거 여러분이 모두 보실 수 있도록 공개해놨습니다. 핸드폰에서도 이용 가능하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지수 공개해 놓으니까요, 저를 배제하고 주인 찾아가서 직거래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집 사고 땅 사면요, 여러분 복이 달아납니다. 그리고 마음도 불편하실 겁니다. 중개보수 정당하게 주고 공인중개사에게 하자 담보 책임 묻고 안전하게 거래하십시오. 고객 여러분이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저도 꼼꼼하게 챙겨서 계약을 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공주시 의당면 청룡리 장가계 축소판처럼 경관이 장관인 관광타운 내 가든이나 카페 자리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제 이름처럼 고객 여러분을 최우선으로 모시고 안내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시청하신 고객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 조금 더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